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. 부동산 경매를 오래 하다 보면요, 의도치 않게 부동산 경매에 관한 이런저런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듣게 돼요. 요즘은 낙찰 가격이 너무 높다는 둥, 예전보다 더 높게 써야 낙찰이 되니까 결국 돈이 돈을 번다는 말도 아주 많이 듣는 그런 것들 중에 하나죠. 뭐 틀린 말은 아닌데 무조건 돈을 많이 지른다고 해서 모든 물건을 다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. 또 낙찰이 되었다고는 하지만 상황에 따라 취소되는 경우도 아주 많고요. 여건이 여의치 않아서 낙찰받았던 그 가격보다도 더 낮은 그 가격으로 어쩔 수 없이 손실을 봐야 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어요. 다시 말해서 낙찰이 돼도 그 물건을 온전히 자신의 소유로 가져오는 일은 돈도 돈이지만 어느 정도 운도 따라줘야 한다라는 것이죠. 이번에 봐야 할 물건은요, 2018 타경 2778 물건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중대동에 있는 농지인데요. 토지 면적이 250평인데 감정가격은 5억 정도 되었으니까 평당 200만 원 정도? 뭐 그쯤 되는 꽤 비싼 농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비싼 농지인지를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위성 지도를 보면 그 이유를 곧바로 알 수가 있어요. 지목은 농지인데 사실상 농지가 아닌 그런 물건인 거죠. 그런데 이 물건은 누가 봐도 이 교회 소유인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개인 소유의 땅입니다. 어찌어찌 해서 경매까지 나왔지만 물건 자체로 놓고 보면 농지라고 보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수익을 곧바로 뽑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여지지도 않아요. 뭐 그렇다고 해도 감정가격에서 유찰이 여러 번 거듭되다 보면 가격이 주는 매력에 혹해서 누군가는 입찰에 참여해서 낙찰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물건이 되고 마는 거죠. 솔직히 낮은 가격이 주는 매력은 뿌리치기가 굉장히 큰 유혹 중에 하나거든요. 이 물건을 낙찰받은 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옆에 있는 교회가 덥석 이 토지를 사줄까요?
뭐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런데 만약 협상이 잘 안 돼서 다시 농지로 만든다고 해도 주변 종교시설과의 마찰은 저는 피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. 또 실질적으로 점유를 하고 있는 종교시설과의 이해관계를 따지지 않을 수도 없는 것이죠. 다시 말해서 이러기에도 여의치가 않고 저러기에도 조금 녹록치 않은 그런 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이익이 있으면 거기에 따른 책임을 안 질 수가 없으니까 낙찰자나 종교시설이나 어찌되었건 상황 자체가 애매한 상황에 놓일 것 같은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. 위치는 상당히 좋아서 맹지라고 하지만 전혀 맹지 같지 않은 그런 땅이 되는 거죠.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주변 여건이 좋은 땅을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좋지만, 반대로 나쁜 쪽으로 생각하면 종교시설의 반발을 이기지 못할 경우에 소유권은 내가 가지고 있으나 실질적인 소유권 행사를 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또 그런 걱정 때문에 누구나 쉽게 입찰을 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. 그래서 유찰이 되는 것이고요. 제 지인이 이 토지를 입찰해서 낙찰을 받았습니다. 물건 접수 내역을 보니까 난관이 될 것 같았던 농지 취득 자격 증명도 무사히 제출했고요. 여기에서 일주일 후 매각 허가 결정도 무사히 떨어졌어요. 자, 그러면 이제는 내 것으로 만드는 일만 남은 거겠죠? 특별한 경우가 없이 여기까지만 보면 이제 이 물건의 경매 절차는 다 끝난 것으로 보여요. 그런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말처럼 상황이 전혀 다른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. 자, 왜 그렇게 됐을까요? 그리고 또 무슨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소유권을 얻지 못하게 됐을까요? 낙찰자는 어떻게 하면 소유권을 무사히 마칠 수가 있을까요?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부동산 경매에서의 높은 낙찰 가격, 그것이 최고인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의 운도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이 케이스가 딱 그런 경우예요. 낙찰이 되어도 운이 없으면 내 물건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돈에 상관없이 내 소유가 되지 않는 경우가 여기에 있는 거죠.
여기 이 물건의 청구 금액을 보면 1억 4,400만 원 정도인데 청구 금액이 적지 않은 금액이라 취소가 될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 보여요. 그런데 등기부 등본을 보면 여기 재단 띵땡땡이라고 써 있는 부분, 등기부 원본을 보면 재단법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 종교단체예요. 이 재단법인이 가등기를 걸어두었어요. 이 교회가 바로 이 토지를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종교단체라는 말이 되죠. 이 토지가 낙찰된 이후에 이 교회에서는 아주 재빠르게 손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물건 접수 내역을 한번 보시죠. 낙찰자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제출하고 매각 허가 결정 기일에 매각 허가 결정을 받았어요. 그러면 다 끝난 거 아닐까요? 그런데 매각 허가를 받은 후에 일주일 정도 항고 기간을 두는데요. 여기 이 가등기권자, 그러니까 교회에서 대리인을 선임해서 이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. 법 땡땡땡 이렇게 써 있는 것을 보니까 법무법인이 되는 거겠죠. 그리고 6월 14일에 소유자가 경매 결정 취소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. 경매 결정 취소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것은 뭘 것 같아요? 바로 은행의 채권, 다시 말해서 대출금을 모두 갚아버렸다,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. 이거 안 갚고 경매 결정 취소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것은 뭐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돈이 없어서 경매까지 나온 토지 소유주는 어디서 갑자기 이렇게 많은 돈이 생겼을까요? 생각 한번 해보세요. 그렇죠. 다들 예상했듯이 이 가등기권자, 즉 교회에서 대신 채무를 변제해 줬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. 그렇게 되면 1순위 근저당권자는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. 1순위 근저당권자가 사라지게 되면 등기상에 누가 1순위가 되는 걸까요? 바로 나와 있죠. 맞습니다. 다음 순위, 즉 저당권자, 교회가 되는 거죠. 이게 바로 경매 이론에서 심심치 않게 어쩌다 한번 그렇게 등장하는 대위 변제입니다. 이 교회는 8월 22일에 예납금을 모두 납부하고 23일에 등기 신청을 했습니다. 유유히 소유권을 낙찰자로부터 가져갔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.
뭐 아쉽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경매 절차의 한 부분이어서 솔직히 좀 운이 없었다라고 말밖에 달리 할 말이 없어요. 낙찰자는 패찰을 한 것보다 더 못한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 이 절차가 끝날 때까지 보증금도 법원에 물려 있었고요. 또 시간은 시간대로 지나버렸기 때문에 많이 아쉬웠죠. 한마디로 닭 쫓던 게 지붕만 쳐다보는 그런 꼴이 돼버렸어요. 어떤가요? 낙찰자가 무엇을 잘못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? 가끔 저 정도 금액으로 입찰하면 누가 낙찰 못 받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라 운이 없어서 떨어지는 경우도 꽤 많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. 오늘 물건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운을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나요? 아니면 분석을 좀 더 냉철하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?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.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.